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파트타임 잡으로 좀 일을 좀 해보시라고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할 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파트타임, 요즘 중장년층이 가장 많이 하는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한 다섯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제가 아는 분이 대기업에서 이제 퇴직하고 한 일 년 정도 쉬었어요. 쉬고 나서 아, 이제는 좀 움직이면서 뭘 좀 해야 되겠다, 이왕이면 땀 흘리는 일을 좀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호기롭게 물류센터를 간 거예요. 사실 이제 알바를 찾으시다 보면 가장 많은 게 물류센터입니다. 물류센터, 상하차, 제품 분류하는 거. 사실은 가보지 않은 사람은 한번 들이, 들이대는 경우가 많은데, 간 사람은 일단 뭐 삼 일을 넘기지 못한다. 뭐 이게 이제 사실 정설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분도 물류센터를 지원해서 갔는데 딱 하루 하더니 그냥 못하겠다 나가 떨어진 거거든요. 엄청나게 그 빠른 컨베이어 벨트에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거를 다 일일이 들고 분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것도 안 쓰던 근육 또 허리 막, 응? 장난 아니잖아요. 일단 호기롭게는 가. 처음에 막, 어? 한번 해보겠다고. 근데 그 갔다가 바로 하루 만에 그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한번 다섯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볼 텐데, 오 위는 매장 판매직입니다. 매장 판매직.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야간에 이제 상품 진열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때에 주로 중장년층을 많이 쓰세요. 근데 그때 이제 주로 많이 쓰고, 시급은 이제 한 구천육백오십 원 정도. 만 원이 좀 안 되죠. 최저시급 정도 수준인데, 야간에 이제 젊은 층들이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야간에 주로 요즘에 아르바이트는 젊은 층들이 안 하는 쪽에 젊은 사람들이 싹 이제 기피하는 쪽을 우리 중장년층이 다 채워가는 그런 구도인데, 야간에 주로 하는 일들이 많아요. 야간에 하는 일들 중에서 이제 중장년층이 많이 채워나갑니다. 특히 이제 매장의 어떤 상품 진열이나 매장 판매 같은 거. 대형마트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 동네 마트 같은 데 가, 가보면 정유 코너나 야채, 채소 코너에 가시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하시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시급제로도 많이 운영하지만 월급제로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경력직 같은 분들을 많이 찾긴 하지만 초보도 충분히 지원해서 최저시급, 최저시급이면 요즘 한 이백사십만 원, 연봉을 한 이천사백만 원 조금 넘게 이렇게 최저시급으로 이제 받게 되는데, 마트 쪽은 이제 주 육 일 근무를 원해요. 주 육 일 근무를. 주 오 일 근무를 원하시면은 사실 이제 마트 쪽은 좀 힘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위는 사무보조입니다. 이 사무보조는 주로 데이터, 고객 관리나 입출고 관리, 그렇게 해서 이제 엑셀 작업을 한다든가 옆에서 자료 입력한다든가 이런 쪽 업무가 많은데, 이 부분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려고 하니까 사실 이제 경쟁이 좀 치열하긴 하지만 나이와는 무관하게 오랫동안 이제 엑셀이나 이런 걸 잘 하시는 분들은 이쪽 업무를 지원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자료 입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채용 회사에서는 젊은 사람들 많이 뽑으려고 하고, 주로 어떤 거를 이제 중장년층에 맡겼냐 하면 텔레마케터, inbound 상담이죠. 고객 상담.
고객 상담의 경우에는 이제 주로 전화가 들어오는 거를 이제 상담 처리해 나가는 건데, 대부분 다가 이제 여자분들이 많죠. 많은데 중장년층도 많이 하세요. 하시는데 제가 아는 분도 경기도 지자체에서 이제 운영하는 어떤 정책에 대한 홍보, 새로운 정책을 이렇게 많이 하면은 그 관련해서 사람들이 많이 문의를 하죠. 특히 이제 중소상공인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면은 갑자기 이렇게 전화가 많이 몰립니다. 그때 임시직으로 이렇게 많이 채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전화 상담을 이제 제 아는 분도 하러 갔다가 여섯 시간 근무에 한 백오십에서 이백 콜 정도를 처리를 본인이 해야 된대요. 우리 눈도 잘 안 보이는데 컴퓨터 보고 들어오는 전화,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니까 그 처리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분도 와, 너무 많은 전화에 본인도 놀라고, 어쨌든 뭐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 업무를 이제 하다가 결국 한 달도 채우지 못하고 이제 그만둔 경우인데, 사무보조라는 게 이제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는 거죠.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는 거지만 이제 자료 입력은 주로 젊은 사람들 시키고, 고객 상담, 전화 상담은 주로 이제 중장년층들이 많이 시키거든요. 이 부분도 이제 사무보조 쪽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도 사실은 일자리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중장년들이 많이 지원하는 그런 업무입니다. 삼 위는 청소, 미화, 주유, 그 다음에 전단지 배포 이런 쪽이에요. 그러니까 청소 미화는 이제 건물 쪽이나 건물 관리 쪽에서 청소 미화인데, 시간대별로 이제 아침, 야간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하는데, 중장년층은 주로 야간에 청소를 많이 시키죠. 그래서 그쪽에 한 네 시간 정도 근무를 하는데 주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청소 업무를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주유소 같은 경우는 거의 중장년층들이 많이 일을 했는데 거의 이제 셀프 주유소로 다 바뀌면서 굉장히 많이 없어진 거죠. 예, 셀프 주유소가 생기면서. 근데 어쨌든 주유소는 여전히 중장년층들이 이제 꿀알바로 생각하고 많이 찾는 그런 아르바이트고요. 여자분들 중에서 나이와 상관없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하는 경우가 보면 전단지 배포입니다. 전단지 배포는 지하철 같은 데 이렇게 나오면은 피트니스 센터, 점심시간대에 이제 식당 오픈하는데 이런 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육십 대 아주머니 같은 경우도 전단지를 거의 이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군데를 이제 다니면서 하시더라고요. 이제 시급은 이제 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전단지 배포도 이제 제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아, 젊은 분들도 그렇고 어떤 좀 어떻게 보면 교양이 없으신 분들이 이렇게 전단지를 받아서 바로 보이는 데서 던져버린다는 거죠. 그때 보면 제일 마음이 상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얘기 들으면서 저도 예, 받는 것 자체가 귀찮으니까 특히 막 겨울에는 더 힘들잖아요. 근데 요즘 제가 생각이 바뀐 게, 아, 무조건 전단지는 받아주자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분들 한 장 한 장을 다 계산해서 전단지 배포를 해야 그분들이 페이를 받는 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우리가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에서 이제 전단지를 좀 받아주는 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는 패스트푸드점의 이제 설거지 코너입니다. 서빙도 많이 하지만 서빙은 거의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시고, 대형 패스트푸드점 가면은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는 그 설거지들이 있어요. 접시나 이런 것들. 그걸 물론 이제 식기세척기가 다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채우고 초벌, 처음으로 이제 설거지하고 그 다음에 채워나가는 거를 힘쓰는 일이다 보니까 중장년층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시급은 이제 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주는데, 그것도 사람들이 파트타임으로 많이 하시지만 굉장히 힘든, 주방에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주방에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보냐면은 소모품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얼마나 그, 어, 이렇게 차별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주방에 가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규직으로 일하시는 분들. 그 아르바이트를 딱 들어가잖아요. 그분한테 전부 다 몰아주는 거예요. 힘든 거를. 그러니까 그 자리는 오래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막 이거를 버텨내고 내가 또 저 자리로 가야 되는데, 들어가면은 그냥 막 모든 걸 그 사람한테 다 시켜버리니까, 이제 딱 들어갔다가 돈 만 이천 원 준다니까 들어갔다가 하루 뭐 이틀 버티기도 힘들죠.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은 이제 중장년층이, 이제 젊은 애들이 못하니까 중장년층이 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힘들지만 그래도 포지션들은 많이 나오니까 우리 중장년층이 이제 아르바이트 한다고 많이 들어갑니다. 자, 과연 일 위는 뭘까요? 일 위는 운전, 배달, 대리운전 뭐 이런 쪽입니다. 주로 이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배달. 요즘 이제 배달이 좀 코로나 이후로는 많이 줄긴 했지만은 많은 중장년층 분들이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저도 했지만은 이제 그 대리운전입니다. 대리운전은 밤 음, 한 아홉 시부터 해서 새벽 한두 시 정도, 한 세네 시간, 네다섯 시간 정도 하는데, 그래도 운전하는 거니까 겨울에 추위 이런 것만 아니면은 파트타임으로 하기에는 이제 사람들이 무리가 없어 보이거든요. 주로 이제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보면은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벌이가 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네다섯 시간 정도 해서 칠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를 가져가십니다. 그러니까 대리운전은 수도권에서 중장년층 대리기사님들이 수가 한 십오만 명 정도가 매일 저녁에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사실 초보도 이제 운전만 하고 요즘은 이제 내비를 통해서 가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시간이 새벽 시간에 이제 운행하는 건데, 그때는 거의 다 이제 꽐라된 사람들이 많아서 그때 이제 대리운전하는 게 힘든데, 그거는 조금 <laughs> 초보자들은 이왕이면은 좀 열두 시, 한 시 전에 이렇게 끝내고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른 아까 말씀드렸던 막 설거지하고 뭐 이런 거에 비하면은 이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좀 그나마 좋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리운전 하는데, 그래도 이제 하루에 나오면은 큰 무리 없이 이제 두 개나 세 개 정도는 타고 한 삼, 사만 원 정도, 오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나머지는 배달, 배달비도 요즘은 많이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요즘 뭐 쿠팡 이츠나 많잖아요. 예, 이렇게 음식 배달하면 그래도 한 삼, 사만 원, 사, 오만 원 하루 정도 이제 한 세네 시간 근무하면서 시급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벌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르바이트들이 많이 있지만 중견기업 이상 뭐 이렇게 계속 일을 하셨던 분들이 재취업 시장에서 일 년, 이 년 정도 일을 하시다가 아 이제 풀타임 잡으로 더 이상 못하겠다 해서 이제 나오면은 그냥 이렇게 소일거리 삼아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그 일을 하다 보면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그, 그분들은 거의 다가 하루에 쪼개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를 일을 쪼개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데 예를 들어서 뭐 밤에는 대리운전, 낮에는 탁송을 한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꽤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중장년층이 가장 이렇게 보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는 일 중에 그나마 이제 정기적인 수입 잘하시는 분들은 뭐 이백 이상 벌죠. 근데 평균적으로 백오십에서 한 이백 정도를 본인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래도 잘 운영하시면은 그래도 뭐 이백 벌이는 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그쪽 시장이 중장년층이 가장 많이 가는 그런 아르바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는 이제 좋지만은 사실 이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팔십 세까지 일을 해야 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전문직이 아니면은 거의 다가 이제 재취업하다가 나와서 이제 알바를 하게 되는데, 알바도 좀 생산적인 것을 하면 좋은데 거의 쌓이지 않고 거의 소모적으로 몇 개월 하다 말고 몇 개월 하다 말, 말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본인의 건강만 안 좋아지지, 제가 봤을 때는 아르바이트는 좀 이왕이면은 이제 전문적인 본인의 어떤 그 역량을 쌓아 나가면서 매년 쌓이는 것들을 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르바이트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해야 된다면 해야 되지만 그 하면서 본인의 어떤 그 제가 말씀드렸던 재취업 교육을 받는다든지 해서 일, 이 년 뒤에는 새로운 어, 잡을 잡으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